와, 뭐야.
와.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와.
어, 키가.
키가 엄청 크죠?
아담해졌어.
어, 나 아담해졌어. 너무 멋있어. 못 붙겠어요. 너무 크셔서요.
잠깐만.
우와.
아, 여기는 어떤 일로 오셨어요?
옥수수를 몇 개 정도 걸까?
백 개 어떻습니까?
이겼을 때는 백 개를 여기서 해주시고.
저희가 옥수수를 티켓으로 여덟 시에 공연을 하는데요. 옥수수 티켓을 걸고 감히 농구로 내기를 한번 요청드리러 왔습니다. 옥수수 백 개를 사주시는 조건으로 저희가 이기면 백 개, 그리고 선수분들이 이겨주시면 저희가 무대에서 디비 프로미 팀을 홍보해드리는 걸로 혹시 조건으로.
오.
그리고 여기 또 우리 농구 좀 한다는 친구가.
오. 지금 원래 막 삼 대 삼 미니게임 하자 했는데 사실 저희는 자신이 없어요. <laughs> 이 친구만 자신이 있어서 자유투 경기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.
좋습니다.